근데 컨설팅은 종류가 왜 이렇게 많아?
원래 컨설팅이라는 게 약간 종합적 입시 컨설팅으로 진행이 되는 게 나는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컨설턴트들이 자기가 잘하는 거에 맞춰서 할 수 있는 컨설팅의 범위를 잘라놓으니까 좀 더 그렇게 심하게 보이는 것 같아. 일단 컨설팅의 범위를 나눠보면 첫 번째가 이제 배치 컨설팅인데, 대부분 수험생들이나 학부모님들이 컨설팅이라고 하면 이거를 떠올리시는 경우가 제일 많아. 평소에 이제 컨설팅을 받는다 이런 것보다는 이제 7월, 8월 고3이 돼서 컨설턴트를 찾아가서 내가 어디가 상향이다, 어디가 뭐 적정이다, 어디가 뭐 안정이다 이런 거를 배치받는 컨설팅을 얘기를 하지. 보통 컨설팅 가면 무슨 약간 사주 보듯이 한 6개 딱 찍어서 여기 여기 써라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많은데, 나는 이왕이면 학생이 좀 뭘 원하는지, 비슷한 학교 중에서는 어디를 선호하는지 이런 거를 좀 고려해서 이야기를 해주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 근데 <laughs> 사실 이 컨설팅을 온다고 해서 컨설턴트가 해줄 수 있는 말은 사실 별로 없어. 거의 고3 이제 학기가 끝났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말은 배정이고, 학생들도 이미 자신의 운명을 거의 직감을 하고 있어. 다만 학생의 이제 생기부 상황에 맞춰서 조금 더 해볼 만한 카드를 찍어주거나 좀 더 이제 이 학생의 성적을 잘 봐주는 학교를 찾아주거나 뭐 이 정도의 역할을 해줄 수가 있지. 이제 두 번째가 평소에 받는 생기부 컨설팅인데, 이거는 좀 이제 해줄 수 있는 말이 많지. 보통 고2 학생들이나 아니면 고3 이제 막 올라가는 학생들이 컨설팅을 받으러 많이 오시는데, 그때 학생이 수시를 준비할 때 어떤 키워드를 중심으로 생활기록부를 꾸려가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거야. 근데 이게 어떤 분들은 그냥 생기부에서 뭐 어떤 활동을 할지 이런 주제만 추천하는 식으로 상담을 한다고 하는데, 근데 나는 안 들어봐서 그게 어떤 상담인지 일단 잘 모르겠고, 사실 내가 생각했을 때는 학생이 어떤 활동 주제를 추천해 주려면 일단 걔가 가고 싶은 학교를 찾아야 되잖아. 그게 학생의 성적대를 고려해야 되고, 그리고 그 학생이 앞으로 하고 싶은 뭐 진로에 맞춰서 학과를 좀 추천해줘야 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그냥 주제 추천만 할 순 없고 기본적인 수시 컨설팅도 같이 진행이 되는 게 맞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학생의 생활기록부에서 좀 잘 된 점이랑 뭐 좀 아쉬운 점 이런 거를 일일이 찾아서 피드백을 해서 다음 생기부 때는 이거보다 좀 더 나은 활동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거지. 과목 성적에 대해서 피드백을 하면 다음 과목에 뭐 어느 정도까지는 올려야 되니까 뭐 그 과목의 공부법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근데 사실 생기부 컨설팅이라고 해도 진짜 생기부만 딱 보고 컨설팅을 하는 거는 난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해. 그게 학생의 어떤 내신이나 생기부만 가지고 이 학생의 입시 방향 전체를 다 잡을 수는 없으니까 뭐 학생의 어떤 상황이나 아니면 모의고사 성적표 뭐 이런 것들도 다 같이 고려를 해야 얘가 어디에 좀 초점을 맞춰서 공부를 할지를 알려줄 수 있겠지. 그래서 어떤 컨설팅이든 그냥 생활기록부만 제출해도 된다라고 하는 컨설팅은 약간 얻을 수 있는 정보가 좀 제한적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자소서랑 면접 관련된 컨설팅인데, 자소서는 컨설턴트 분들마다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시는지는 다 다르겠지만 나 같은 경우에는 학생의 생활기록부를 보고 어떤 아이템을 자소서에 드러내는 게 제일 이 학생의 강점을 잘 보여줄 수 있는지를 찾아서 그에 맞춰서 학생이 초안을 써오게끔 하고 그거를 이제 피드백하는 형태로 진행을 하는 경우가 많아. 근데 그러려면 사실 문장만 잘 쓰는 것보다는 좀 입시를 잘 하시는 분들이 같이 하시는 게 좋지. 왜냐하면 뭐 생활기록부에서 어떤 부분이 좀 입시에서 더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지를 찾아줄 수 있으니까.
근데 입시하시는 분들은 보통 자소서는 같이 잘 안 하시더라고.
맞아. 대부분 안 해. <laughs> 귀찮아. <laughs> 아니, 일단 <laughs> 좀 힘들고, 사실 손이 많이 가잖아, 자소서라는 게. 이게 자기가 문장을 쓰는 것보다 남의 문장을 보고 하나하나 일일이 피드백 해주는 게 진짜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 사실 내가 좀 특이 케이스인 게 나는 글 쓰는 게 좋아서 국문과에 갔는데 지금 입시를 하고 있으니까 내 기준 자소서가 제일 재밌는 컨설팅 중 하나지. 면접은 보통 이제 9월 이후에 컨설팅을 여는데 사실 면접도 자소서 못지않게 시간이 진짜 많이 걸려서 열리는 수업이 생각보다 찾아보면 별로 없어. 이게 학생이 원하는 학교나 학과에 맞춰서 예상 문제도 사전에 뭐 몇십 개씩 뽑아야 되고 현장에서도 학생이 말하는 걸 듣고 즉각적으로 피드백을 해줄 수 있어야 되고 뭐 꼬리 질문 이런 거는 순발력으로 만들어내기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손이 많이 간다. 그래도 뭔가 이제 면접 보고 나서 예상 문제 뭐 한 7개 중에 5개가 저랑 한 거였어요. 막 이런 후기 나올 때나 아니면 첫 번째 면접 보고 두 번째 면접 가기 전에 나랑 수업했는데 두 번째 면접을 훨씬 잘 봐서 붙었을 때 이럴 때 엄청 뿌듯하긴 해. 그리고 뭔가 <laughs> 자소서나 면접 수업할 때 와, 선생님 진짜 이런 문장을 어떻게 생각해내셨어요? 막 이러면서 이제 똘망똘망한 눈빛으로 나를 보면 그게 진짜 짜릿하다. 네 번째가 정시 컨설팅인데 이거는 수능을 보고 성적표까지 다 나온 뭐 12월 말에서 1월 초쯤에 정시 원서 3장을 어디로 쓸지를 정하는 컨설팅이야. 보통 정시 컨설팅에서 많은 분들이 희망하시는 게 이제 sniping인데 내 점수로 못 가는 대학을 펑크를 날 걸 예측해서 이제 내 점수가 딱 들어가게끔 하는 그런 건데, 근데 이거는 그때 당시에 이제 정시 입시 환경을 잘 살펴야 되니까 개인이 하기는 좀 어려워서 컨설팅에서 많이 문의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때 사실 좀 재밌는 건 점수도 점수인데 오히려 정시하는 학생들이랑은 진로 상담도 어느 정도 좀 하게 되는 게 있어. 보통 정시 학생들은 메디컬 지원하는 학생들 빼고는 거의 이제 자기의 꿈을 생각해본 학생들이 많지 않단 말이야. 점수에 맞춰서 이제 가고 싶은 과가 생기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뭐 어느 학과를 가서 무슨 일을 할 수 있는지 비슷한 학과 중에 이 학생의 선호도를 찾는다든지 그런 게 좀 학생한테 의미가 있을 수 있지.
그러면 너는 이거 다 하잖아. <laughs> 뭐가 제일 효과 있다고 생각해? 학생한테?
학생 입장에서 가장 효과적인 거를 찾으면 뭔가 수시 배치를 하기 전에 고등학교 1학년 뭐 2학기부터 한 고등학교 3학년 올라간 지 얼마 안 된 시즌까지 하는 그 입시 컨설팅이 제일 도움이 되는 것 같기는 해. 왜냐면 수시든 정시든 점수가 나온 다음에 하는 그 배치 컨설팅은 거의 선고거든. 그러면 그때는 학생들이 다 각자의 운명을 어느 정도 알고 있어서 나도 뭔가 변화를 만들자 이게 아니라 이걸로 어디를 갈 수 있다 이런 판결밖에 못 해주는데 중간에 오면 너가 이 대학에 가고 싶으면 이런 정도의 노력을 더 해야 한다. 그리고 이런 활동을 더 했을 때 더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다. 이런 변화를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 훨씬 좀 상담이 희망차지. 학생들이 지금까지 한 거를 기반으로 앞으로 뭘 할지를 알 수 있으니까 학생들 입장에서도 좀 의욕적이어지는 것도 있어. 근데 개인적으로는 사실 자소서나 <laughs> 면접이 제일 재밌지. 학생의 뭔가 사적인 이야기를 듣고 소통을 할 수 있는 게 커서 나는 자소서랑 면접을 하는 게 좋은데 자소서가 있어 없어서. <laughs> 잠깐만, 별로 왜. <laughs> 아무튼 그래서 컨설팅을 받으실 때 각자가 원하는 걸 잘 생각해 보시고 적절한 시기에 꼭 필요한 컨설팅을 받으시면 제일 좋겠다. 근데 <laughs> 이 영상을 보시면 나한테 컨설팅을 와주시지 않을까? 그럴 수는 없나?
그럼 마지막으로 홍보 한번 해봐.
나 홍보? 저 <laughs> 생기부 배치, 자소서, 면접 모두를 다 할 수 있는 그런 저 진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거든요. 여러분의 입시 꽃길 저랑 같이 걸어요. 네. <laughs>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 더 알찬 입시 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 근데 진짜 컨설팅도 잘 찾아봐야 되는 게 내가 예전에 들었던 얘기 중에 그래서 한 1만 원 정도를 바로 입금을 하셨는데 이제